안녕하세요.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대리운전 이백오십이 일, 이백오십삼 일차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백오십이 일은 시작을 아홉 시에서 마감은 열한 시에 했습니다. 일곱 콜 탔고 열네 시간 운행했습니다. 운행한 차량은 폭스바겐 제타, 기아 케이 세븐, 기아 카니발, BMW 오삼공 아이, 기아 카니발, 레인지로버 이보크, 르노 에스엠 파이브 이렇게 운행을 했고요. 이동 시에는 시내버스, 지쿠터 이렇게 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백오십삼 일차에는 시작을 아홉 시에서 마감을 열한 시에 했습니다. 일곱 콜 탔고 열네 시간 운행했습니다. 운행한 차량은 폭스바겐 골프, 현대 산타페, 기아 모하비, 기아 케이 파이브, 현대 지브이 칠십, 벤츠 이이공디, BMW 오이공디 이렇게 운행을 했고요. 이동 시에는 시내버스, 광역버스, 지쿠터 이렇게 이용을 했습니다. 어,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뭐 몸을 갈아 넣었고 매출은 그냥 그랬고 <laughs> 물론 시급으로 따지면은 뭐 최저시급보다는 조금 더 나온 수준이긴 한데 그래도 쉬느니 열심히 일하면은 얼마라도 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이백오십이 일차에는 연천까지 어떻게 어떻게 흘러 흘러 가다 보니까 가게 됐는데, 아, 정말 거기는 새벽 시간에 편의점 말고는 정말 식당 어느 한 곳도 문 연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나와야 되나 고민하다가 어떻게 그 첫 버스를 타고 잘 나오긴 했는데, 어, 어쨌든 좀 새로운 경험을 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백오십삼 일차에는 초반에 괜찮게 진행을 했었는데, 어, 집 근처에 왔다가 집으로 가야 될까 고민하다 시간이 좀 아쉬워서 좀 야당역에서 좀 버텨봤었는데, 어, 콜이 없더라고요. 밥 먹고 강남으로 이제 광역버스를 타고 또 갔었는데, 하, 마음에 드는 콜을 잡지 못해서 한 네 시간 이상을 좀 허비하다가 집에 가려고 버스를 기다리던 와중에 탁송콜을 하나 잡고 집까지 이제 잘 이렇게 왔다라고 <laughs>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참 여러모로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일정 매출을 하지 않을 수 있을까, 뭐 다들 어렵다라고 말씀들을 하시고 저도 역시나 그 말에 공감은 하지만 열심히 하시면은 그래도 충분한 보상이 있는 업이 이 대리운전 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또 열심히 몸을 갈아 넣을 준비를 하고 <laughs> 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드에 계시는 많은 기사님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제 채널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